말은 일상생활 속에서 소통하는데 필수 불가결한 도구이다. 말을 통해 다른 사람의 마음을 얻을 수 있고 원만한 인간관계도 유지할 수 있고 때로는 관계가 끊어지기도 한다. 말은 우리 삶에 꼭 필요한 기본적인 소통수단이다. 말투는 인간관계에서 매우 큰 역할을 한다. 어떤 말투를 쓰면 상대방이 행동하는지, 하고 있는 일이 잘 풀리는지, 관계가 달라지는지, 돈을 벌 수 있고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는지 알아보자. 상대방에게 바라는 모습이 있다면 직접 설득하기보다 라벨을 붙여서 유도하라. 사람은 보통 다른 사람이 라벨을 붙여주면 그 라벨대로 행동하려고 한다. 이를 심리학에서는 라벨 효과라고 부른다. 넌 정말 똑똑하구나. 당신은 요리를 참 잘해요. 당신은 정말 열정적이네요. 이렇게 라벨을 붙여보라. 실제로 그런 사람이 된다. 사람은 행복한 기분이 들 때 자연스럽게 마음이 열려서 타인에게 친절해지고 돕고 싶은 마음이 생긴다. 따라서 상대방을 설득하고 싶다면 일단 상대방을 행복한 상태로 만들어야 말도 쉽게 받아들인다. 그럼 어떻게 해야 상대방을 행복한 상태로 만들 수 있을까? 매우 간단하다. 나부터 싱글벙글 웃는 얼굴을 보여주면 상대방도 영향을 받아서 미소 짓고 행복해진다. 웃는 얼굴의 감염 효과는 매우 강하다. 내가 웃으면서 삼십 초만 이야기하면 상대방도 따라 웃는다. 상대방도 웃기 시작했다 느낀 후에 용건을 말하면 단번에 거절당하는 일은 없을 것이다. 웃는 얼굴에는 마음을 열게 하는 힘이 있다. 너는 나중에 커서 의사 선생님이 될 거지? 내가 커서 변호사가 된다면 아빠는 기쁠 거야. 아이에게 자신의 꿈과 희망을 주입하는 mystification을 알맞게 사용하면 자신이 스스로 생각한 것처럼, 자신이 스스로 결단한 것처럼, 자신의 희망인 것처럼 굳게 믿고 행동한다. 부모나 선생님이 어떤 기대를 가지면 아이는 그 기대대로 자란다. 나아질 거야, 똑똑해질 거야, 밝고 건강한 아이로 자랄 거야. 긍정적인 기대를 가지면 긍정적으로, 내성적이라 제대로 하겠어? 부정적 기대를 가지면 부정적으로 자란다.
사람은 자신이 신뢰하는 사람의 기대에 부응하는 방향으로 행동한다. 아이는 부모의 기대를 먹고 자란다. 그것이 긍정이든 부정이든 아이를 성장시키고 싶다면 좋은 기대를 걸어야 한다. 어릴 때부터 공부를 엄청 좋아해서 밤잠을 잊도록 열심히 공부하는 아이는 없다고 확실히 단언할 수 있다. 그런데 왜 공부할까? 다른 아이들도 다 하니까 공부한다. 아이에게 뭔가 시키고 싶을 때는 밴드웨건 효과를 사용하라. 같은 반 친구나 학원 친구, 친한 사람의 이름을 거론하면서 모두가 하고 있다고 어필하면 좋다. 모두가 하는 일, 나만 안 하고 있으면 마음이 불안해진다. 인사는 인간관계의 기본이다. 인사만 제대로 해놓으면 대부분의 인간관계가 원만해진다. 우리는 자신에게 친히 인사하는 사람에게 마음의 문을 연다. 인사하는 사람에게는 친밀감을 느끼고 친구처럼 느껴지기 때문이다. 좋은 아침입니다. 안녕하세요. 고맙습니다. 날씨가 좋네요. 별것 없다. 이런 식으로 간단한 인사만 해도 친근감을 느끼고 부탁을 거절하지 못하고 들어주게 된다. 우리의 마음은 자신이 취하는 자세에 큰 영향을 받는다. 정신력을 향상시켜야 할 경우에는 양손을 위로 크게 벌리는 파워포즈 자세를 취하면 효과가 있다. 심리적으로 위축될 것 같을 때는 손을 꽉 움켜쥐어 보자. 주먹을 만드는 것이다. 그러면 마음이 일시적으로 강해진다. 이까짓 것 내가 질까 보냐? 강한 멘탈 얻기. 지금까지의 방법이 통하지 않는다면 설득해도 소용없을 때는 설득을 그만두고 기다리자. 이제 그만하자. 태도를 바꾼 순간 내 뜻대로 되는 경우가 종종 있다. 아이에게 공부하라고 입에 신물이 날 정도로 말해도 듣지 않다가 잔소리를 그만뒀더니 아이가 알아서 공부하는 일, 현실에서 흔히 있는 일이다. 안 되는 일은 아무리 해도 안 된다고 생각하면 상대방이 바뀌지 않아도 그다지 화가 나지 않는다. 성공한 사람들을 봐도 알 수 있듯이 그들은 긍정적인 사고를 갖고 늘 긍정적으로 말한다. 그래서 좋은 인간관계를 유지하고 일과 일생에서도 성공을 거둔다. 자신의 말투가 긍정적인지 부정적인지 판단해보자. 다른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고 싶다면 일단 상대방의 마음을 먼저 헤아리는 습관을 기르는 것이 중요하다. 지금까지의 내용은 나이토 요시히토의 당신의 기-, 인생을 기적적으로 바꿔줄 말투의 심리학, 말투 하나 바꿨을 뿐인데에서 발췌한 내용입니다. 당신의 인생을 기적으로 바꾸어줄 좋은 내용들이 많이 있으니 직접 읽어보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